구약 성경에 보면 많은 선지자들이 나옵니다. 그 가운데 특별히 우리가 오늘 본문에 나온 이 엘리야 선지자는 아주 귀한 선지자입니다. 신약 성경에 보면 마태복음 16장에 예수님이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제자들에게 그런 질문을 하시죠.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때 제자들이 그런 말을 합니다. 예, 예수님. 사람들이 예수님을 더러는 세례 요한 같다 하고 엘리야 같다 하고 예레미야와 같다고 합니다. 이런 말을 해요. 여러분, 예레미야는 예수님 시대보다 800년, 900년 전 사람입니다. 그런데 여전히 사람들의 그 생각 속에 엘리야 선지자를 기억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만큼 이 엘리야는 유대 사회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고 또 유명한 선지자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 또 그 앞에 우리 열왕기상 18장 말씀 우리가 함께 보았죠. 그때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 그 어마어마한 영적인 혈투에서 승리하는 그 엘리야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불로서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신가를 보여주는 그 현장에 누가 있었어요? 바로 엘리야가 딱 있었잖아요. 3년 동안 비가 오지 않아 온 땅이 다 죽어가는 그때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끝까지 기도하면서 믿음으로 선포했던 그 엘리야의 모습을 우리가 앞에서 다 보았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삶의 현장에 다 엘리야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가정에 내가 엘리야가 되고, 또 우리 일터에 내가 엘리야가 되고, 여러분 우리 교회에 내가 엘리야가 된다면 하나님께서 그 엘리야 한 사람의 신실한 신앙, 그 믿음, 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가정과 가문을 살리고 한 민족을 살리시는 놀라운 그 구원의 은혜와 역사가 분명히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제 기다리던 비도 내리고 바알이 참신이 아니라 하나님이 참신이다라는 것도 온 천하에 이제 다 밝히 보여졌습니다. 이러면 사람들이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장이라도 이제 하나님 앞에 나올 것 같죠.
이제는 사람들이 이제 우상의 제단을 다 허물어 버리고 영적 대각성과 부흥이 일어날 것처럼 보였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 전혀 우리의 기대와 소망과 다른 말씀이 나옵니다. 장소는 이제 갈멜산에서 광야의 로뎀나무로 그렇게 장소가 바뀌게 됩니다. 근데 오늘 3절 4절을 보시면 3절 4절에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루 길쯤 가서 한 노뎀나무 아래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오늘 이 4절이 엘리야의 기도입니다. 근데 지금 엘리야가 뭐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하나님 나를 죽여주옵소서. 마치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 갈멜산 위에서 유다 밑에 브엘세바까지 그 광야까지 그가 내려왔습니다. 그리고는 도무지 사람들이 찾을 수 없는 광야 깊숙한 곳에 들어가서 한 노뎀나무 밑에 앉아서 죽기를 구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엘리야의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850대 1로 싸워서 승리하는 모습이었어요. 다 믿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비를 내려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을 끝까지 붙잡고 믿음의 승리를 했던 왕, 선지자가 바로 엘리야였어요. 근데 지금 엘리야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죽고 싶다는 거예요. 그 불의 선지자, 믿음의 선지자의 모습이 전혀 없어져 버렸어요. 마치 패잔병의 모습입니다. 그 아합과 이세벨이 자신을 죽인다는 이야기를 듣고는 마치 자신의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 도망쳐서 광야까지 내려온 모습이죠. 여호와 하나님이 참신이십니다. 그렇게 외치고 다녔던 엘리야였는데 이제는 더 이상은 그러한 모습을 볼 수 없는, 과연 엘리야가 진정 믿음의 사람인가 의심할 정도의 모습으로 지금 광야로 온 것입니다. 여러분, 왜 엘리야가 이처럼 탈진되고 또 낙심하고 심지어 죽기를 바라는 기도까지 했을까요?
오늘 1절 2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이 이렇게 시작되고 있죠. 아합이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를 칼로 죽였는지를 이세벨에게 말하니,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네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 지금 아합 왕이 그동안 있었던 모든 일들을 그의 아내 이세벨에게 다 지금 말하고 있어요. 그 이야기를 들었던 이세벨이 화가 머리끝까지 났습니다. 그리고는 사신을 보냈어요, 엘리야에게. 내일까지 내가 너를 죽이지 않으면 신들이 나에게 벌을 내릴 거야. 너 두고 봐. 가만히 안 둬. 지금 이러는 거예요. 이제는 바알신이 헛됨을 알고 진심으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와야 하는데 여전히 지금 아합과 그의 아내 이세벨은 어떻습니까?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리고는 지금 무시무시한 그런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엘리야 이 탈진은요, 자신을 협박하고 죽이려고 우는 사자처럼 달려드는 사실 이세벨 때문이 아닙니다. 또 내일이면 군대가 잡으러 올 거 아니에요? 그 이세벨의 아합의 군대가 무서워서 지금 이렇게 낙심한 것도 아닙니다. 사실 지금 엘리야는요, 지난 갈멜산에서 850명과 그 영적인 혈투 가운데 그는 영적인 에너지를 다 소진해 버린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아합 왕의 그 준마리 이끌고 갔던 그 마차보다 먼저 이스라엘로 뛰어가서 그 장대비를 맞으면서 보십시오, 하나님이 참 하나님 아닙니까? 바알이 비를 내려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비를 내려줍니다. 어떻게 뛰었는지 말보다 더 빨리 뛰어가지고 육체적인 모든 에너지도 다 소진해버린 상태이죠. 그리고 지금 갈멜산에서 브엘세바까지 대략 200km 정도 됩니다. 그 길을 지금 단숨에 달려왔어요. 여러분, 엘리야가 슈퍼맨이 아닌 이상 그는 지칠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무엇보다 아합과 이세벨이 도무지 돌아오지 않는 모습을 보면서 그 악의 변함없는 모습을 보면서 지쳐버린 거예요. 여러분, 엘리야에게도 한계치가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한계치가 있어요. 참고 견디는 것도 어느 정도까지라는 거예요.
엘리야가 지금 이처럼 무너져 버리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리고 우리도 그럴 때가 있잖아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기도하면서 열심히 우리가 달리지만 우리도 지칠 때가 있고 탈진할 때가 있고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여러분, 사람들마다 다 하나씩은 사연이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꺼내기만 하면 눈물이 활칵 쏟아지는 그런 분도 계세요. 그게 뭐 자녀에 대한 이야기든 건강에 대한 것이든 물질에 대한 것이든 다 우리에게는 그러한 아픔들이 있고 또 힘든 일들이 있죠. 그래서 우리는 늘 참고 또 견디고 또 참고 견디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여러분, 어디까지 가면 어때요? 거기까지 도달하면 엘리야처럼 우리도 다 지쳐버리고 탈진해버리는 우리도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도 어땠어요? 십자가에서 마지막 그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뭐라고 하셨냐면, 하나님, 할 수만 있으시다면, 할 수만 있다면 좀 이 잔을 좀 다른 데로 좀 옮겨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셨어요. 그 말은 예수님도 너무 힘들었다는 거예요. 마가복음 14장에 제자들에게 기도를 부탁합니다. 뭐라고 부탁했냐면 14장 34절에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기도해 달라는 거예요. 내 마음이 마치 죽을 것 같다. 이렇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소연을 하셨어요. 지금 엘리야도 몸과 마음이 너무 힘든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디로 갔다고요? 광야로 간 거예요. 광야에는 사람이 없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다 꼴보기 싫은 거예요. 지금 4절 보시면 엘리야가 멈춘 곳은 광야의 로뎀나무 아래죠. 4절 다시 한번 보시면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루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여기 지금 이 로뎀나무가, 여러분, 로뎀나무는 무슨 거대한 나무가 아니에요. 다른 번역본 성경을 보면 대싸리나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싸리나무로 뭐를 하죠? 예전에 우리 빗자루 같은 거 만들었잖아요. 싸리 빗자루. 예.
그 잎사귀도 하나도 없고 커야 1m, 2m밖에 안 자라는 그런 싸리나무입니다. 종종 이 커피숍이나 카페를 보면 이름이 로뎀나무 이렇게 되어 있는 카페가 많이 있더라고요. 뭔가 좀 이렇게 근사해 보이잖아요. 로뎀나무. 좀 멋있어 보이고 그러는데 사실 이 로뎀나무의 뜻은 볼품없다 이런 뜻이에요. 뜻을 알고 그렇게 이름을 지으셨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엘리야가 그런 비참한 신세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 당시 유대인들은 로뎀나무 아래서 피한다 이 말은 저 사람 비참한 상태 됐다 이런 말인 거예요. 지금 엘리야가 그런 거예요. 그 로뎀나무 아래 가서 머리를 디밀면서 비참함 속에 하나님 차라리 저 죽고 싶습니다. 이렇게 지금 하소연을 하고 있습니다. 위대한 영웅이었던 그 엘리야가 이처럼 탈진이 되어 버린 것이죠. 그런데 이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그때 하나님이 엘리야를 찾아오세요. 5절을 보겠습니다. 로뎀나무 아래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여호와의 천사가 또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이 천사는 하나님이 보낸 천사겠죠? 두 번이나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완전히 탈진되고 지쳐 쓰러져 있는 그 엘리야를 찾아오신 것이에요. 엘리야는 지금 너무나 지쳐 있습니다. 왜? 그동안 너무나 열심히 열정적으로 달려왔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왕의 마차보다 더 빨리 달렸던 그 엘리야의 모습이죠. 그러나 이제 엘리야는 너무나도 지쳐 있습니다. 왕도 이세벨도 하나도 변화되지 않고 돌아오기는커녕 여전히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그 모습 속에서 더 낙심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엘리야의 마음속에 그를 낙심하게 만들었던 것이 하나 또 있는데 그건 14절입니다. 밑에 14절 한번 보시면 14절입니다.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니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여기 지금 뭐라고 말했어요? 오직 나만 남았다 이렇게 말했어요.
지금 다른 선지자들이 다 죽고 엘리야 선지자만 남았다는 거예요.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이제는 엘리야 선지자의 편이 한 명도 없다, 이런 뜻이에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지만 여러분, 내 편이 하나도 없으면 어때요? 이 서글픈 거거든요. 회사에서도 동료들이 많습니다. 근데 아무도 내 편이 되어주지 않아요. 그럼 힘든 거예요. 지금 엘리야가 그런 거예요. 몸과 마음과 그의 영혼은 지칠 대로 지쳐있고, 또 그의 동료들, 또 그와 함께했던 수많은 믿음의 선지자들 지금 다 죽고 나만 남았어요. 거기 무슨 힘이 나겠습니까? 그래서 광야로 들어가 사르나무 밑에서 죽기를 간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엘리야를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다고요? 찾아오셨어요. 이처럼 하나님은 늘 외롭고 힘들어할 때 여러분, 나를 찾아오시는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늘 찾아가세요. 누굴 찾아가십니까? 밤새도록 고기 잡으려고 그물을 내렸지만 한 마리도 못 잡은 베드로를 찾아가시죠. 예수님은 수가성 우물가 홀로 물 떠러 들어온 그 사마리아 여인을 찾아가십니다. 사람들에게 다 외면받고 죄인이라는 말을 듣는 여리고의 삭개오를 찾아가시죠. 베데스다 연못가에 38년 된 병자, 가망이 없는 그 병자를 또 찾아가십니다. 두로와 시돈에 귀신 들려 고통당하는 그 딸을 보며 슬퍼하는 그 여인을 찾아가시죠. 나인성 과부 아들이 죽었잖아요. 예수님은 그 장례식에 찾아가셔서 그 죽은 아들도 살려주시는, 여러분, 예수님은 이처럼 늘 찾아오셔서 우리를 만나주십니다. 특별히 내가 절망의 상황, 또 외로운 때, 낙심되고 완전히 탈진되었을 때 나를 찾아오세요. 나를 찾아와 만나주시고 나에게 새 힘을 주시고 또한 회복의 은혜를 베푸시고 위로와 격려를 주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엘리야를 찾아오신 주님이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까? 5절을 보겠습니다. 로뎀나무 아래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7절에도 여호와의 천사가 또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한지라.
지금 하나님이 보낸 천사가 엘리야를 두 번이나 찾아와서 어떻게 했냐면 그를 어루만져 줬다, 이렇게 지금 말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어루만진다는 게 어떻게 만지는 겁니까? 마치 아이들 어렸을 때 막 배탈 나거나 열나거나 아프면 어때요? 엄마한테 달려가가지고 엄마 무릎을 비고, 그럼 엄마가 어떻습니까? 엄마 이거 따뜻한 손으로 아이의 배를 만져주잖아요. 뭐라고 하면서 만져주죠? 엄마 손은 약손, 엄마 손은 약손 하면서 만져주잖아요. 그럼 애기는 스르르 잠이 들어버려요. 그리고 깨고 나면 언제 아팠냐는 듯이 깨끗하게 낫잖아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희 아이들 어렸을 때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주 갓난 애기 때. 애기들이 이렇게 자고 있으면 엄마 아빠가 어떻게 합니까? 이 팔다리를 막 이렇게 주물러 주거든요. 예, 팔다리 막 크라고 막 주물러 줘요. 그럼 애기들이 자다가 어떻습니까? 막 시원하잖아요. 주물러 주면. 그러면 입을 쭉 내밀고 발을 쭉 내밀어요. 그래서 아이고 키 커라 키 커라. 우리 집 애들이 그래서 키가 컸어요. 저보다 다. 제가 얼마나 세 명이니까 얼마나 주물렀겠어요. 마치 지금 하나님께서 지쳐있고 탈진해 있는 그 엘리야를 찾아오셔서 이렇게 몸도 마음도 다 지쳐있잖아요. 와서 주물러 주신 것입니다. 힘들지, 고생 많았지, 내 모든 수고와 마음고생을 내가 다 알고 있다 하시면서 위로의 손길로 또 평안의 손길로 격려의 손길로 엘리야를 만져주셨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 만져주신 이후에 먹을 것을 주셨어요. 6절을 보면 본즉 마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여기서 지금 하나님께서 그를 어루만져 주시고 또 먹을 것을 주셨다는 이 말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런 말이에요. 지금 그가 아무도 없는 어디로 갔어요? 광야로 갔잖아요. 지금 그가 있던 곳은 저 북이스라엘입니다. 북이스라엘에서 그는 사역을 했잖아요, 엘리야는요. 근데 지금 이 브엘세바는 저 남유다 쪽에 있어요. 그 먼 곳까지 왔다는 말은 아무도 만나기 싫고 아무도 없는 곳으로 갔다는 말이에요. 힘드니까. 근데도 하나님은 그곳에 그를 기다리고 계셨고 또 그를 만나 주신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엘리야 선지자는 뭐라고요? 나만 남았습니다. 하나님 나만 남았습니다. 그랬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뭐라고 하세요? 18절 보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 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다 죽은 것 같고 엘리야 선지자만 남은 것 같지만 아니라는 거예요. 바울에게 무릎 꿇지 않고 입 맞추지 않은 사람이 몇 명이요? 7,000명이나 있다 그랬어요. 여러분, 이 7,000명은 누굽니까? 엘리야 선지자의 편이죠. 엘리야 선지자의 편인 거예요. 내 편이 아무도 없는 게 아니라 7,000명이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결코 엘리야는 혼자가 아니었어요. 우리는 나 혼자라고 생각할 때 힘든 겁니다. 왜 나만 고생하지? 왜 나만 이렇게 힘들지? 왜 나한테만 이래? 이런 생각할 때 힘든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나와 언제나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분들이 계시고, 저는 새벽마다 늘 성도들 위해 기도합니다. 또 우리 장로님들, 또 우리 기도의 사람들, 늘 우리 성도들 위해 기도해요. 우리 요양원 어르신들 위해 기도하고, 여러분, 우리 집 자녀들 위해 누가 기도합니까? 우리 같은 성도들, 구역 식구들이 기도하잖아요. 나 혼자가 결코 아니에요. 지금 엘리야가 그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음식을 먹고 그렇게 어루만져 주심을 경험하면서 그가 새 힘을 얻게 됩니다. 이사야 49장 15절 말씀에 보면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요한복음 13장 1절에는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느니라 그랬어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해요? 끝까지 사랑하신다. 그래서 우리가 때로 낙심도 하고 절망도 되고 탈진도 되고 그렇지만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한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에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손으로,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처럼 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두려울 게 없는 거예요.
놀랄 일이 없습니다. 절망도 다 물러가게 됩니다. 우리가 한 주간을 살면서도 내 형편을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 편으로 남겨두신 그 7,000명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보고 또한 늘 나와 동행하시고 나에게 먹을 것을 주시고 또 어루만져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또 힘 주시는 우리 하나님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